빠꿍.
사랑의 귀엽고 깜찍한 우리 빡치 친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자, 세도정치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제 세도정치라고 지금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앞전에 붕당정치에 대해서 공부했었지. 그 다음에 뒤에 이어서 우리가 세도정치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세도정치라는 것은 일종의 비정상적인 정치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정치를 할 때 정치 전문가가 있지. 걔가 바로 누굴까요? 왕이야. 그죠? 그러니까 왕은 태어날 때부터 어떤 나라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태어난 거야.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그런데 이게 왜 비정상적인 정치라고 하냐면 왕은 아무런 힘이 없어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세도 정치가 발생되게 되었던 건 바로 정조 때문이야. 우리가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게 우리가 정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들 쌤이 정조는 단명했다 그랬죠. 아주 빨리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정조가 빨리 죽어버리면서 얘한테 아들이 있었는데 걔가 누구냐면 순조야. 근데 순조 나이가 몇 살이냐면 열한 살이야. 즉 다시 얘기해서 얘는 초딩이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초딩 때 왕자리에 올라갔기 때문에 얘가 정치를 하겠니 못하겠니? 못하겠죠. 그럼 누가 정치할까? 그쵸? 순조의 엄마가 대신 정치를 해준단 말이야. 자, 그런 걸 갖다가 우리가 수렴참정이라 그래요. 여러분들 그 사극 같은 거 보다가 수렴참정 들어봤니? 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 누가 모든 정권을 다 쥐게 되는 거냐면 엄마가 쥐는 거야. 그럼 엄마가 다 쥘까요? 아니죠. 엄마의 아빠, 외할아버지가 진다든지 외할머니가 진다든지 외삼촌이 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왕의 아빠 쪽 친척을 우리가 보통 왕족이라고 하는데 왕족들이 정권을 쥐는 것이 아니라 왕의 엄마 쪽 친척, 바로 누굽니까? 외척들이죠. 외척 가문들이 정권을 쥐고서 나라를 흔들어 버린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이 외척들은 기본적으로 사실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놈들이에요. 그냥 관심 있는 건 뭐냐면 오로지 그냥 돈과 관직 이런 것밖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왕의 외척들, 외척 가문. 그래서 우리가 그 가문을 갖다 우리가 뭐라 한다? 세력이 있는 가문이다 해서 세도 가문이라 그래. 그래서 세도 가문들이 나라를 이끌어갔다라고 해서 우리는 세도 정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세도 정치는 자, 정상적인 정치, 비정상적인 정치, 비정상적인 정치다. 자, 왜 그러냐면 세도 정치는 자, 누가 네, 특정 인물이나 시험 문제 뭐라고 나왔냐면 특정 인물이나 또는 특정 가문이 자, 모든 정권을 쥐고 휘두르는 그런 정치 체제를 우린 뭐라 그래? 세도 정치라고 한다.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특정 인물이나 특정 가문은 바로 누굴 얘기하는 거냐면 왕실의 외척들, 엄마 쪽 친척들을 얘기한다. 왕족이 아니라 누가 정권을 쥐었다? 외척들이 정권을 쥐었다. 네, 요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세도 정치의 그 결과에 대해서 얘기하겠는데, 자, 여러분들 결과는 아주 중요하죠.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자, 왕권이 강할까 약할까? 약하겠지. 그래서 너희들 꼭 기억해. 자, 뭐라고? 왕권이 약하다.
양, 왕권이 완전히 왕이 그냥 붕신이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왕 자체가 아예 그 능력이 없겠지. 왜냐면 초딩이니까. 맨날 우쭈쭈 우쭈쭈 대한민국이 이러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왕권이 기본적으로 약화될 수밖에 없어. 자, 그리고 이제 외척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 시험 자체를 아예 문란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돈을 받으면 과거 문제를 알려주는 거야. 자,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자, 과거 문제 일 더하기 일은 네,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창문이다. 네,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 문제를 알려주는 거야. 돈을 받고. 그러니까 돈을 받고 쉽게 얘기해서 관직을 파는 거죠. 그런 걸 갖다가 우린 뭐라 그러면 매관 매직이라 그래. 매관 매직이 성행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 매관 매직을 통해 가지고 내가 뭐가 된 거야? 고을의 사또가 됐단 말이야. 사또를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 부르니? 수령이라고 하죠. 그래서 나는 관직을 샀어요. 사가지고 수령이 됐어요. 그 다음에 나는 관직을 사가지고 수령 아래서 네이 하는 애들이 있어. 걔네들을 갖다 우리가 이방, 다른 말로 뭐라 그러니? 아전이라고 하는데, 자, 수령과 아전이 되는 데 있어서 내가 돈을 주고 샀단 말이야. 그러면 이 새끼들은 돈을 주고 샀다는 건 결국 뭐냐면 얘네 손해보지 않지. 어떻게 하겠다는 거니? 어, 백성들한테 세금으로 쭉쭉 빨아먹겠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수령과 아전이 백성들한테 세금을 엄청 걷어들여. 그래서 이거를 갖다 우리가 횡포를 저질렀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세금 제도가 엄청나게 문란해. 그런데 그 당시에 세금 제도라고 한다면 세 가지 세금 제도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는 삼정이라고 한다. 그런데 이 삼정이 엄청나게 흔들거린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갖다가 삼정의 문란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삼정이 문란해버리니까 당연한 거지만 백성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먹고 살기가 힘들었을 거야. 그래서 백성들이 뭐 했을까? 저항하기 시작했겠지. 아, 그, 어, 존엔 못 살겠네? 이러면서 저항하기 시작했을 거야. 근데 처음에는 그냥 이제 개쪽 십쪽 이러면서 이제 욕이나 하고 이제 끝났겠 모르지만 점점 가면 갈수록 열받기 때문에 얘네가 어떻게 저항하기 시작하냐면 농민들이 아예 다 갈아엎어버리겠어 하면서 뭘 일으키는 거야? 그렇지, 농민 봉기 같은 걸 일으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고 가야 된다. 자, 세도 정치의 결과 어떤 일? 요런 일들이 벌어진다. 자, 그리고 왕권이 약화됐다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했을 때 누구의 힘이 훨씬 더 커졌냐면은 뭐가 비변사, 뭐라고? 비변사. 자, 비변사의 힘이 훨씬 더 강화됐다는 걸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야 돼. 그럼 비변사의 기능이 강화됐다는 것은 결국 무슨 말이냐면 왕을 중심으로 하는 기구가 뭐야? 의정부지. 그러니까 의정부의 기능은 엄청나게 약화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었다는 것까지 우리 친구들이 기억을 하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세도정치가 누구 때 처음으로 시작됐냐면 선생님이 정조 아들 누구라 그랬는지 순조라 그랬지. 근데 여러분들 순조 같은 경우에는 개고생했어요. 개고생. 그래서 나라 자체가 완전 개판으로 만들었고 본인도 개고생을 했어. 그래서 이 사람도 어린 나이에 빨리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빨리 죽어버리니까 순조 아래도 아들이 있었는데 걔가 왕자리에 얘보다 더 일찍 올라갔어요. 여덟 살에 올라갑니다. 난리가 나죠. 그러니까 윤후보다도 지금 어린 거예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어, 헌종, 네, 헌종입니다. 이름도 헌종이야. 헐었어. 헌종. 얘는 여덟 살에 올라가요. 근데 여러분들 헌종도 어떻냐면은 어, 굉장히 이제 얘도 단명을 해. 빨리 죽어버려. 그러니까 헌종이 빨리 죽어버리면서 아예 이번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얘가 씨를 못 뿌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씨를 못 뿌렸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하여간 애를 못 낳았어. 그러니까 남자를 못 낳았다고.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왕족을 찾았어야 돼. 그래서 왕족을 찾아가지고 왔는데 강화도에 가니까 왕족은 왕족이에요. 왕족은 왕족인데 왕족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고 일개 농민보다도 못하는 거지, 거지 깽깽이 노숙자 같은 생활을 하고 있었던 놈이 하나 있었어. 근데 걔를 불러다가 왕자리에 올렸어요. 하여간 얘는 머리가 돌대가리 이상의 쇠대가리였어. 그래서 철종이야. 자, 그래서 누가 나오냐면 여러분들 철종이 튀어나오는 거야. 그래서 세도 정치가, 자, 순조 때는 네, 안동김 씨들이 정권을 잡아. 그러니까 안동김 씨가 외척이야. 알았지? 그리고 헌종 때는 풍양 조씨들이 어 정권을 잡았고, 그 다음에 철종 때는 다시 안동 김씨들이 정권을 딱 잡게 되는 거야. 그래서 몇 대에 걸쳐서, 삼 대에 걸쳐서 몇 년간, 육십 년간이나 뭐가 되었다? 세도 정치가 진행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적어드린 이 모든 것들은 다시 시험 문제 일 타니까 무조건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야 돼. 자, 그러면 이 세도 정치로 인해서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지? 자, 삼정이 문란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죠. 자, 여러분들 삼정의 문란은요, 무조건 시험 문제 백 퍼센트 출제야. 예, 백 퍼센트 출제야. 알았어요? 이것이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지 않는다면 선생님이 투애니원 어, 산다라박 머리, 네, 이런 머리 알고 있죠? 이런 머리, 이런 머리하고, 네, 선생님이 에에에에에에에 투 에이 어, 네, 선생님이 그 춤을 춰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시험 문제 무조건 백 퍼센트 출제니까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야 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삼정. 자, 그 당시에 문란했던 세 가지, 자, 정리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토지에 대한 세금이 있었는데 그걸 갖다 우리 뭐라 그러면 전정이라 그래. 이거 선생님하고 배웠어, 그지? 그런데 전정이 문란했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자, 그 당시에 군대에 대한 세금, 그걸 갖다가 우리는 군정이라 그러지. 그런데 이것이 또 문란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환곡이 있었어. 그런데 이 환곡이 엄청나게 문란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설명을 좀 해주고 가도록 할게. 자, 일단 전정의 문란이라는 것은 원래 이제 전정이야. 이제 토지세야. 그런데 이 토지세를 원래는 선생님이 그랬죠. 자, 그 당시에 토지세 영정법이라는 걸 실시하고 있었어. 그지? 그래서 토지 일 결당 무조건 쌀 최소 두수인 사 두만 걷어들이고 있었어. 이거 내용 기억 안 나? 그러면 다 그냥 후려치고, 어쨌든 간에 그 당시에 세금 제도가 있었어. 토지에 대한 세금 제도. 그런데 어, 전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그냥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여러 가지 명목으로 엄청나게 많이 받아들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명목, 여러 가지 명목으로, 여러 가지 명목. 그러니까 명목이라는 건 여러 가지 이유겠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를 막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세금을 미친 듯이 걷어들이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황무지입니다. 여러분들 황무지라는 건 뭐냐면 못 쓰는 땅이라는 거예요. 못 쓰는 땅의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갯벌 같은 거죠. 그죠? 그런데 갯벌에서 농사 지을 수 있어 없어? 네, 또라이도 아니고 갯벌에서 농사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식인 겁니다. 너 여기서 농사 지었지?
갯벌 옆에 사는 사람한테 너 여기서 농사 지었잖아. 야, 세금 내라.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세금을 걷어들였다. 그래서 전정이 문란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군정의 문란이라고 한다면, 자, 일단 그 당시에 자, 균역법이 있었지. 균역법. 그래서 선생님이 자, 일 인 어, 균역법에 의해서 자, 군포를 내는데, 자, 군포라는 거 선생님이 삼 배로 내는 거라 그랬지? 근데 삼 배는 아주 가격이 비싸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남자가 일 년에 자, 일 인이 몇 필을 내는 거냐면 한 필씩 균역법에 의해서 내고 있었던 상태였단 말이야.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걷어들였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어떻게 걷어들였냐면, 자, 황구첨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내가 그냥 음 써주긴 할 건데 외울 필요는 없어. 알았어. 그냥 이제 써주기만 할게. 어, 너희들 책에도 나올 거고, 뭐 문제집에도 나올 거고, 그다음에 우리 응가노트에도 선생님이 다 적어놨어요. 근데 적어놓은 이유는 그냥 이런 식으로 걷어갔다 이렇게 기억하라는 거지, 이거를 다 외우라는 건 아니니까 그냥 설명을 조금 해줄게요. 황구첨정이라는 건 뭐냐면 구자가 어린아이야. 알았어? 그러니까 어린아이한테 세금을 걷어들인다는 거죠. 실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자가 지금 임신을 했어요. 임신을 했는데 뭐라고 얘기하면 너 군포 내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니 왜 내가 군포 내요? 야, 네 뱃속에 있는 게 고추야. 그러면서 막 군포 걷어가는 거죠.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 군포는 남자라고 하더라도 십육 세부터 육십 세가 나는 거야. 내는 거야. 그제? 그러면 십육 세 이전에 그런 깐난쟁이들, 대한민국이 만세 같은 애들. 자, 걔네들 내는 거야, 안 내는 거야? 안 내는 거지, 그제? 그런데 어린 아이들한테 막 걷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백골징포라는 것도 있었는데, 이 백골징포라는 건 뭐냐면 죽은 사람들한테 걷어들인 거예요. 야, 니네 시아버지 군포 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우리 시아버지? 어, 저번에 죽었는데요? 주, 죽었어요. 전쟁터에서 죽었어요. 아니야, 살아있어! 라고 하면서 지금 좀비 상태야. 그러면서 뭐 하는 거야? 걷어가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말도 안 되는 거야. 백골징포. 죽은 사람한테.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인징이라는 게 있어. 인징이라는 건 뭐냐면 이웃이 도망가면 내가 내야 돼. 짜증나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족징이라는 게 있어요. 족징은 뭐냐면 가족 중에 도망가면 내가 내야 돼. 친척 중에 도망가면 내가 내야 돼. 알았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세금을 걷어들였다. 그냥 요 정도만 기억을 하고 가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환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시험 문제에 가장 잘 나오는 애가 환곡이거든. 근데 이 환곡은요, 아주 좋은 제도예요. 원래는 일종의 빈민구제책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고, 얘 형식은 바로 뭐냐면 춘대춘합의 형식을 가지고 있다. 자, 우리 농민들이 가장 배고플 때는 음, 어, 봄이다. 자, 왜 그러냐면 가을철에는 추수를 하기 때문에 그때 가장 배불러요. 그리고 추수한 것을 가지고서는 겨울을 나버린단 말이야. 그럼 봄에 먹을 게 없어. 여름철은 차라리 괜찮아. 왜 그러냐면 겨울에 보리를 심어놨기 때문에 걔가 여름철에 딱 돋아나면 먹어버리면 되는데 봄철엔 정말로 없어요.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허리띠를 졸라매고 그 다음에 산에 올라가가지고 나무 껍질 같은 거 막 뜯어먹고, 그러니까 나중에 그 나무 껍질이 소화되지 않고 그대로 똥으로 나와가지고 똥구멍을 다 찢어버리니까, 그래서 우리가 똥구멍이 째지는 아픔이다라고 하는 거야.
똥구멍이 째진 아픔이라는 건 못 먹어서 생기는 그런 아픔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백성들을 불쌍하게 본 정부가 자, 빈민구제책으로 봄철에 가난한 백성들에게 자, 춘자가 봄춘자지. 그러니까 봄철에 대출, 봄철에 아주 값싼 이자로 곡식을 빌려주고 가을철에 네가 이거를 추수하고 나면 갚아라. 가을에 납부해라 라는 춘대춘합의 일종의 빈민구제책이 바로 환곡이야. 그러니까 이건 나쁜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나 자, 시험 문제 일 타입니다. 자, 환곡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된다? 네, 그죠. 고리대로 변질되기 시작했다는 거. 그래서 현재 고리대라는 건 뭐냐면 엄청난 이자를 뜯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쌀 한 가마 빌렸는데 이자로 두 가마 내놓으라 그래. 원금보다 이자가 더 센 거야. 실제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네, 그런 환곡이 문란했다. 자, 환곡이 어떻게 문란했다? 고리대로 변질됐다. 라는 것까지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딱 보면 아시겠지만, 자, 농민들 입장에서는 이런 상태에서 살기가 좋았을까 나빴을까? 네, 엄청나게 나빴겠지. 어, 엄청나게 나빴겠지. 네, 요거는 어, 지금 아직 나오지 않네요. 선생님 조금 이따가 설명해 줄게요. 그래서 농민들은 엄청나게 살기가 나빴겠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안 되겠다. 이 삼정의 문란에서 백성들이 살기가 나쁘니까 그러면은 어, 이거를 갖다 어떻게 좀 고쳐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누구를 파견했어. 걔가 바로 누구냐면 암행어사야. 그치? 암행어사 여러분들 들어봤을 거예요. 암행어사를 파견했습니다. 자, 그런데 얘는 성과를 봤을까 못 봤을까? 네, 이거는 그냥 실패라고 생각하면 돼. 왜 그러냐면 누가 암행어사로 나오는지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기 때문에 암행어사하고 짜고 암행어사도 이제 같이 <clears throat> 외척들이랑 휩쓸려가지고 얘도 같이 부정부패를 저지르든지 아니면은 암행어사가 나올 것 같으면은 이제 미리 알고 이제 제거해버리든지 그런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자, 암행어사를 국가에서 파견했어. 알았지? 근데 성공했다 실패했다? 실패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농민들은 겁나 빡쳐 빡쳐. 너희들처럼 우리 친구들 빡친 빡친이죠. 자, 근데 얘들은 빡쳐 빡쳐. 얘들은 겁나 빡쳤기 때문에 자, 농민들은 여기저기서 뭐를 일으킬 수밖에 없다. 농민 봉기를 일으킬 수밖에 없다.